우리 함께 기도하심으로 목요기도회 시작하도록 합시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간도 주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또한 목요 기도회로 함께 모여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한 깨닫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 가운데 풀어 이해하며 또한 우리의 마음에 두게 도와주시고 또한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될 경외와 또한 공경과 섬김이 어떠한지에 대하여 주의 말씀을 통하여 깊이 이해함으로 실천할 수 있는 우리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함께 원하오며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로마서 삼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말씀 두 절, 어, 세 절 말씀 우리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어, 내용은, 어, 하나님을 경외함에 대해서 그 내용을 좀 어떻게 경외하는 것인가, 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받게 되는가 하는 부분에 대하여 말씀을 좀 드리려 합니다. 우선 로마서 삼 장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의 눈앞에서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본문에 보면 바울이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다고 하는 말의 의미와 또 의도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바울이 십팔 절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제까지 내용들에 대한 결론에 이제 해당되는 것입니다. 인간들이 죄를 범하고 있고 또한 죄 가운데 살게 되었는가, 왜 그런가 하는 그 원인과 이유에 대하여 이제 깨닫게 되, 깨닫고자 하며 또한 말하고자 하며 또 알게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인간들의 눈에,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인간들이 어떻게 범죄하며 악을 행하는가 하는 것에 대하여 이미 바울은 로마서 삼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내용 속에서 말한 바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좀 종합해 보면요. 어, 로마서 삼 장에 보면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아멘. 로마서 삼 장 십칠 절, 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내용들을, 내용들인데요. 이 내용들에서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는 내용은 그들의, 그들 안은 열린 무덤처럼 죽은 시체에서 나오는 썩은 냄새가 진동하고 있고 또한 그들의 혀는 속임을 일삼고 있고 또 그들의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또한 그들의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며 그들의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르며 파멸과 고생의 길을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들이 여전히 그들의 삶이 파멸의 길을 가고 있으며 또한 고생의 길을 가고 있는 데에 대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평강의 길이 그들에게서 먼 데 있음에서도 여전히 고집하며 그 길을 가는 것이 무엇인가, 왜 그런가 하는 것에 대하여 십팔 절 말씀이 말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리, 경외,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기 때문이며 이것을 다른 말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기 때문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 바울은 이 진술, 바울의 이 진술은 어, 가까이 있는 삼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 말씀만이 아니라 로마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에서도 이미 말한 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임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지금 말하고 오는 것이고, 십팔 절은 그, 어, 진노에 대해서 왜 그런지, 결국 그들의 마음속에 있었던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인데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로마서 삼 장 십팔 절 말씀을 내용은 사실은 구약에 있는 내용을 인용한 것입니다. 시편 삼십육 편 일 절을 인용한 것인데 시편 삼십육 편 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아멘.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 시는 다윗의 시입니다. 악인이 다윗이 말하기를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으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고 합니다. 이 구절의 해석이 좀 갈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개역개정은 지금 우리가 읽었던 개역개정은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즉 죄인의 마, 죄인의 자신의, 아, 죄인의 마음속에 말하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좀 말이 좀 어스-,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이라는 말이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지? 악인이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자기 마음속으로 그의 눈에는 또 사-, 또 삼인칭을 사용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좀 이 구절이 좀 어색하고 해석이 좀 이상합니다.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에서 자신, 자신의 눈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는 것으로 이해하면 이 악인은 하나님 알면서도 의도적으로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 어, 것인데 또한 이것을 자신의 마음에 말하고 있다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가 되는데, 사실은 이 부분을 좀 명확하게 위해서는 우리가, 어, 개역개정보다는 개역 한글 성경을 보면 좀, 좀 내용이 좀 다릅니다. 개역 한글 성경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악인의 죄얼이 내 마음에 이르기를 그 목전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다 하니 아멘. 제가 앞에, 앞에 읽었던 개역 개정과 개역 한글 성경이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개역 개정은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게 없다 하는 것이고요. 개역 한글 성경은 악인의 죄얼이 내 마음에 이르기를 그 목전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다 하니라고 하는 것이에요. 즉 악인의 죄얼이, 즉 내 마음, 내가 죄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그의 목전에는 하나님을 두려움이 없다고 말하는 것인데, 차이점이 무엇인가 하면 누가 악인의 죄에 대하여 이해하고 있는가 하는 부분에서 이제 개역개정과 개역한글이 차이가 나는 것이에요. 그들이 왜 여전히 죄를 짓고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어, 다르다는 것입니다.
개역 한글은, 한글 성경은 다윗이 죄인들이 왜 죄 가운데서 벗어나지 않고 여전히 파멸과 고생의 길을 가며 평안이 없는 삶을 살까라는 것에 대하여서 내 마음에 생각하기, 생각되기를 또는 내 마음에 깨닫게 되기를 그들의 목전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기 때문이, 때문이 아닌가라는 결론을 얻게 되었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사실은 이번이 이 번역이 좀 더 나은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어, 바울이 지금 말하고자 하는 로마 삼 장 십팔 절 말씀도 사실은 개역 한글 성경의 버전과 번역과 어, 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왜 악인들이 끊임없이 악을 행하며 회개하지 않고 또한 죄악 가운데 사는가 하는 것이, 하는 것인데 바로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기 때문에, 그들 스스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 인간에 있어서 가장 비참함과 또한 가장 큰 고통과 또한 어, 어, 파멸과 또한 고난을 받게 된다는 것이, 왜냐하면 하나님의 두려움이 그들 마음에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즉 시편 삼십육 편 일 절에서 개역 한글 성경이 말하고 있는 내용들이 어, 다윗이 생각할 때에 그들이 볼 때, 지켜볼 때, 그들이 관찰해 볼 때에 아, 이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이들이 죄를 범하는 것을, 죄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에요. 반대로 이제 성경은 경건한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이 몇 가지를 좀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바로 그것인데요. 즉 두려워하는 것이며 이것이 죄에 되는 지혜라고 또한 가르치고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 이러한 가르침을 시편과 또한 잠언에서 계속적으로 보게 되고 또한 듣게 됩니다. 이들 가운데 특히 경건한 사람들의 삶의 특징을 잘 나타내고 있는 것이 바로 시편 십육 편 팔 절 말씀인데요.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를 오른쪽에 계심으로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기서 이 시인이 고백하는 것을 보면요. 앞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죄인의 삶과는 전혀 반대되는 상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경건한 사람들은 고백하기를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신다고는, 모신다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경건한 사람들은 모두 다 이러한 삶의 방식을 고수하고 있으며 이렇게 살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은 자신의 앞에 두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들의 삶에는 어, 그들의 눈앞에 항상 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기서 시인이 어, 말하고 있는 것을 좀 더 바르게 이해해야 되는데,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신다는 말은 그들의 눈으로 하나님을 보거나 또한 감각으로 하나님을 느낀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인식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내 앞에 계시며 또한 내 모든 삶을 보고 계신다는 인식, 지금 생각, 또한 그것을 믿고 있다는 것이에요. 자신들의 삶은 그분 앞에 있다는 사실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의 존재를 인정할 뿐만 아니라 그분이 자신들과 함께 있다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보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것을 라틴어로 이제 말할 때 우리가 coram Deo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Coram이라는 말은 앞에, 아, 앞에라는 뜻이고요. Deo라는, Deo, Deo라는, Deo라는 말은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Theos가 원래 헬라어로 하나님이거든요. Coram Theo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서의 라는 의미인데, 사실은 이것을 어, 직역을 하고 또한 우리가 의역을 하면은, 아, 직역하면 하나님 앞에라는 의미지만 어, 우리가 보편적으로 coram Deo라고 할 때의 그 의미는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이라고 우리가 번역을 합니다. 이제 살펴볼 것은 그럼 실제적으로 이것이 무엇인가에 대하여 우리가 좀 내용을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두려움이라는 것은 모든 인간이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불신자들 또한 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으며 심지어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하는 악행에 대하여 무서워하기도 하고 심판을 두려워하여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벌을 받는다고 또한 경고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두려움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관하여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니라. 아멘. 본문에 보면 바울은 여기에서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기자라고 합니다. 그럼 무엇 때문에 그런가 하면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에요. 바울은 여기서 경건함과 두려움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으로 함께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두려움이란 파멸과 고통의 길을 가면서 하나님의 진로 앞에서, 진노 앞에서 가지게 되는 두려움이나 공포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첫째로 두려움이란, 참된 두려움이란 하나님을 알고 있는 것이며 그 앞으로 인, 그 알므로 인하여서 가지게 되는 마음에서 우러나는 경외심입니다. 이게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말의 의미예요. 그분 앞에서 그렇기 때문에 조심스러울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고자 원하는 마음과 자세와 태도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불신자와 신자가 가지는 하나님 앞에서의 두려움은 다른 것입니다. 공포심이 아니에요.
무서워서 떠는 것이 아니에요. 둘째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싶은 것이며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 경외심을 찬미하고, 경외심을 가지고 찬미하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하나님과 교통하고자 소원하는 마음을 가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바로 경외심이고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말의 의미입니다. 세 번째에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의미의 요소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심판장이라는 의식을 가지는 마음입니다. 나의 삶 전체가 그분의 손안에 있으며 인생 또한 그분의 인도하심 속에 있다는 사실 속에서 두려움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그분의 심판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는 것은 당연한 것이며 그래야 합니다. 단순한 공포심이 아닙니다. 그럴 수 있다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죄책감이 아니라 하나님은 참으로 심판장이시며 참으로 마지막 날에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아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진노의 무서움을 알며 자신의 삶이 그분 앞에 발가벗겨져 보여질 것이라는 것, 보여질 것 때문에 더욱 하나님에 대하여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아멘. 참된 신자가 가지는 두려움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얼마나 크고 두려운가 하는 것을 아는 것에서 일어나게 되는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운 것입니다. 사람의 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 것이거나 고통을 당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간다면 그것만큼 두려운 것이 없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대하는 방식과 방법에 있어서의 두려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몸뿐만 아니라 영혼 또한 지옥에 던져, 던져 넣을 수 있는 분이심을 우리 주님께서는 복음서에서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두려워할 자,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에 대한 이 경외심은 바로 우리의 몸과 영혼을 함께 지옥에 던져줄, 던져 넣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서 가지는 두려움이지 막연하고 또한 공포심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두려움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다음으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이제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구, 삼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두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십구 절과 이십 절은 이제 앞에서 말한 모든 내용에 대하여 그 결론에 대해, 결론에 대한 것으로 온 세상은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다는 것을 말하고자 합니다. 바로 우리가 알거니와 라는 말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모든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즉 율법을 소유하고 있는 유대인, 유대인들은 그들은 그들 스스로 율법을 가지고 있으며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기 때문에, 그리고 자신들은 아브라함의 후손이며 또한 하나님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 생각과 또한 범죄하지 않는다는 것에 대하여 이미 바울은 그렇지 않다고 지금 선언한 바 있습니다. 이제 분명해진 것은 율법을 가진 자나 가지지 못한 자나 다 동일하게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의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아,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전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율법으로는 오직 죄를 깨닫게 되어 자신의 죄인임을 알게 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율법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이 그렇다면 이방인들은 더욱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없는 것은 자명한 것입니다. 이러한 논쟁 속에서 바울이 의도하고자 하는 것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바로 모든 입을 막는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저렇게 말하며 자신들이 의롭게 될 수 있으며 또 의롭다고 말해 오고 있으며 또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에 대하여 바울은 그들의 입을 막고자 하는 것입니다. 너희 스스로 의롭다 하며 의롭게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에 대하여 말하는 것을 그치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어떠한 다른 방편으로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며 또한 거룩하게 되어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하는 모든 착각과 주장을 멈추라는 것입니다. 그럴 수 없다는 것이며 어떠한 방법이나 또한 방식으로도 의롭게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인간은 무서운 하나님의 진노 앞에서 어, 설 수밖에 없으며 또한 피할 길이 없다는 것을 지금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입을 막기 위해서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 성전에서 기도하는 두 사람에 대한 어, 비유가 나오는데, 바리새인의 경우가, 경우에 그의 경우를 내용을 보면 그는 자신이 어떠한 일을 하였으며 하나님을 위하여 무엇을 하는지를 나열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의롭다고 여깁니다. 그러한 자들에 대하여 바울은 그 입을 닫으라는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자신의 의, 의를 의지하며 생각하며 또한 자신은 다른 이들보다 낫다고 여기는 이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하고자 하는 것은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들이 자신들이 죄 아래에 있으며 또한 죄 아래 갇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다는 것을 가리키고자 함입니다. 자신의 죄에 대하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 자인지를 깨닫는 자는 침묵합니다. 자신 안에 그 어떤 선함도 없으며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것이 받을 마, 받으실 만한 것이나 또는 드릴 만한 하나님께 드릴 만한 것이 없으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의롭다 할 육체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비록 중생 후에 이후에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것이 조금이라도 있게 된다면 그것 또한 우리의 의가 아니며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중생 이후라고 해서 우리 스스로 달라진 것은 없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를 덮지 않으시면 여전히 우리는 죄악 가운데 있는 모습만이 보일 뿐입니다. 또한 우리의 의는 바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두신 성령의 도우심의 결과이지 우리 자신에서 나온 것이 아니며 우리 자신은 우리 자신 안에서 선한 것이 나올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하며 또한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의 입을 닫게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온 세상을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는 목적에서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심판이라고 사용, 심판이라고 사용된 단어는 성경 전체에서 이곳에만 사용되는 특별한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법률적인 어휘로서 온 세상 사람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법정에 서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법정에 나아가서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법률상 누군가 어떤 일을 했다면 그는 반드시 그 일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이 세상을 떠나 하나님의 법정에 서서 반드시 그들이 행한 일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하는 것은 두려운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인간이 피할 수 없는 운명이며 또한 피할 수 없는 일이란 사실입니다. 이러한 자신들이 행한 일에 대한 책임을 진다는 것은 결코 누구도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다는 것은 자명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누구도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이 땅에서 돈을 더 많이 벌고 경제적으로 풍요롭게 사는 것이 더 중요하겠습니까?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더 중요하겠습니까? 또는 걱정 없이 문제 없이 어려움 없이 사는 것이 더 중요한 문제겠습니까? 다른 어떤 것도 이 문제보다 심각하며 중요한 것은 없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당장 죽음 앞에 있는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이 땅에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지금 당장 죽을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으며 더 한다고 해서 그의 마음이 흡족하는 것이 전혀 없다는 것이에요. 좋은 집도 또한 멋진 차도 값비싼 차도 돈도 옷도 명예도 지위도 다 필요 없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하나님의 심판 앞에 있는 자에게는 필요한 것은 그 심판을 피하는 것, 그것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당장 죽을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뿐입니다. 하나님의 재판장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재판장이 돼서 이제 그의, 그가 저에 대해 죄, 죄책을 물으실 것인데 거기에 대하여 무엇을 내놓을 수 있겠다, 어, 있겠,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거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큼 시급한 것도 또한 중요한 것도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었던 강도에게 필요한 것은 고급스러운, 고급스러운 옷이나 또한 좋은 집이나 재산이나 소유가, 소유, 어떤 소유물이 아닙니다. 또한 좋은 음식도 아닙니다. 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한 재판장이신 하나님 앞에 서야 될 때에 그가 자신의 죄책에 대한 책임을 본인 스스로 지지 않을 수 있는 자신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그 방식, 그 내용, 그 일들만이 그에게 오직 유일하게 필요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사실에 대하여 시급하게 느끼거나 또는 긴급함을 느끼지 않습니다. 이것만큼 중요한 것이 없음에도 간, 간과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의 그 두려움의 존재나 그 두려움의 일들이 그에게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이 주는 가장 큰 복이 바로 인생의 가장 큰 문제인 자신의 죄책에 대하여 이미 해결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책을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에게는 더 이상 하나님의 재판정에서 우리의 죄에 대한 책임을 우리가 짊어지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만큼 복되고 감사한 것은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를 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마땅한지를 생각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 경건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을 경외하여서 코람데오라 말처럼 하나님 앞에서 살며 그러한 경건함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은 자들이 사는 삶의 모습을 따라 살, 수, 살 수밖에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재판장 앞에 설 때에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에 살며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기 위해서 노력할 뿐만 아니라 더욱 경건하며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애를 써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로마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사람들에 의해 끊임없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것들이 명백히, 명백히 성경에 밝게 보여짐에 불구하고 여전히 자신의 곧 자신의 인생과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아래 길로 걸어 들어가며 불 가운데 들어간 것처럼 자신의 인생을 이렇게 낭비하며 허비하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을 살아가는지에 대하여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기 때문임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으며 또한 하나님을 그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믿지 아니하며 또한 그것에 대하여 확신하지 않고 또한 불신하며 또한 경멸하며 모욕하는 행위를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어떠한 것, 어떠한 마음과 자세를, 태도를 대한, 대하는 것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이 사실이며 그들이 거부하며 부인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진실로 일어날 것임을 알고 재판장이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설 것인가를 두려워함으로 이 땅을 사는 동안에 경외함으로 또 하나님을 바르게 대하며 또한 바르게 높이며 바르게 섬기는 우리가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주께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굳게 하사 바르게 하사 하나님 온전히 경외하며 공경하 거룩한 두려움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함께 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